자, 딸기야.
네.
선생님이 그림 카드를 준비했는데 이게 무슨 그림 카드인지 알아맞히기 게임이에요.
네.
그럼 선생님이 보여줄 테니까 알아맞추기예요. 짜잔, 둑, 헉!
강아지.
쭉.
박스.
맞았어요. 박스 딩동댕. 짜잔. 이게 뭘까요? 무슨 그림일까요?
치즈.
딩동댕. 치즈 맞았어요. 딩동댕. 이거 못 맞출걸. 이야.
강아지.
딩동댕. 와우, 잘한다, 우리 딸기. 이건 못 맞출걸?
박스.
아니, 어머야. 이게 뭘까요? <laughs> 뭘까요? 예?
고양이.
명 맞았어요. 딩동댕.